22 2023 신한은행 쏠 여자 프로 농구 오늘은 6라운드 매치업입니다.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은행과 삼성생명, 삼성생명과 우리은행의 경기 오늘 손대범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삼성생명은 조수아, 강유림, 김단비, 이명관, 이해란으로 오늘 베스트 5를, 우리은행 박지현, 최이샘, 박혜진, 나윤정, 고아라 베스트 5로 출전을 하겠습니다.
네. 특히나
박지현 post up을 시도합니다. 오, 상대를 완벽하게 따돌리는 스텝이었습니다.
아호! 네. 아, 발 정말 잘 뺐죠?
이야, 기가 막힌 스텝이 나오네요.
네.
박혜진 인사이드 몰고 들어갑니다. 볼을 한번 뺐습니다.
아, 노련합니다.
결국 마무리하는 박혜진 노련한 플레이였습니다. 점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 지금은 잘 찔러줬습니다. 인사이드 마무리가 됩니다.
아, 좋았죠.
최이샘의 득점. 박혜진 오른쪽 열었습니다. 박지현은 석점 시도.
어우, 정확하네요.
오! 킥 아웃도 좋았었고 박지현의 석점도 정확하게 통과했습니다.
네. 고아라 선수도 슛감이 올라왔고요.
그렇죠. 정면 fadeaway 성공시키는 박지현입니다.
아, 좋아요.
골밑 완벽한 패스가 나왔습니다.
아, 좋았어요. 네. 자, 지금 매치업 상황에서도 박지현 선수가 우위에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여기서 다시 턴오버가 나오는군요. 박지현 선수가 상대 턴오버 이후에 마무리합니다.
네, 손쉽게 올렸네요.
네. 박지현 왼쪽. 오!
아우, 네.
야, 고아라 선수의 석점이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고아라 선수가 또 4라운드, 5라운드에 평균 10점에 가깝게 해주고 있는데, 그렇죠. 지난 4경기와는 약간 좀 다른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왼쪽 오!
아우. <laughs> 모르겠습니다. 의도적으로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움직임이 많이 없어요.
골밑 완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아, 좋아요. 네. 지금 삼성생명의 농구가 나오려면은 누군가 한 명이,
김단비에게 외곽으로 뺐습니다. 김정은의 석점 시도. 오, 통과하는군요.
오, 네.
볼도 잘 빼줬고 김정은도 노련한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젊은 선수가 성장하기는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지금은 뭐 우리은행 같은 경우 소위 말하는 win now, 그러니까 반드시 우승을 해야 되는.
공격 기회입니다. 김정은 오른쪽 열었습니다. 노현지 오른쪽 사이드.
오호!
오, 정확하게 석점 림 통과합니다.
야!
빠르게 패스가 이루어집니다.
네.
정말 멋진 A 패스가 나왔습니다. 시야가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좌중간 석점 시도. 오!
아우!
이야, 정말 클린 샷이 나옵니다.
네. <laughs> 아, 오늘 노현지 대단해요.
와, 노현지 오늘 대단하네요.
선수만큼은 뭐.
박혜진 여의치가 않습니다. 미들 range pass out. 박다정 high post fadeaway 성공시키는 박다정입니다.
아우, 좋아요.
박다정이 좋네요.
네.
컷인 시도를 했습니다만 상대에게 패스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오, 수비를 달고.
오! 이야, 이게 들어가는군요.
<laughs>
점수 13점 차가 됐습니다. 인사이드 돌파.
네.
야, 이 상대가 쫓아올만 하면 핸들링이 약간 불안합니다.
박지현 골밑 뚫었습니다.
아하.
이게 마무리가 되질 않았습니다. 바스켓 카운트.
네.
삼성생명도 좀 계속 좁혀들고 있어요.
자, 바로 네.
석점으로 맞대응합니다.
자, 지금 신이슬 선수 쫓아오지 못했거든요.
네. 패스가 잘렸습니다. 완벽하게 앞선에서 패스가 자릅니다.
자, 한참 좋은 수비로 좀 열을 올렸던 삼성생명인데.
박혜진의 3포인트 다시 들어갑니다.
오호! 네.
박혜진, 최이샘 석점. 오, 결국 최이샘 석점 터지는군요.
오! 자, 최이샘 마저 터지는군요.
이야, 이렇게 해서 3쿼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김단비 패스아웃. 김정은 석점 정확합니다.
아하.
김단비 high post jumper.
어우. 야, 약간 빠르다 생각했는데 또 정확하게 꽂히네요.
자, 앞서 나가고 있는 우리은행. 김정은에게 골밑이 완전히 뚫렸습니다.
그렇죠.
김정은이 마무리합니다.
뭐 오버가딩을 하면서 공이 쉽게 투입을 안 되도록 한다고 해도 그렇죠.
점 맞고 그랬단 말이죠. 왼손 레이업 김단비.
야하.
공격이 좀처럼 살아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르고 들어갑니다.
아, 좋았죠.
최이샘의 마무리.
네. 아마도 안정권에 접어든다 싶으면 위성우 감독도 이제 또 다른 식스맨들.
정면으로 열어줘. 오!
오!
와, 슛 타이밍이 좀 빨랐어요.
야, 네.
이렇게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되는군요. 점차가 결국 많이 났네요.
네.
72대 59입니다.